도망자였던 다윗은 자신의 안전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자신을 잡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자 다윗은 즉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사울이 오겠습니까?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넘기겠습니까? 하나님은 그가 내려오고 그일라가 너를 넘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자신이 도와준 사람들에게 배신당한다는 사실 앞에서도 실망이나 분노로 반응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합니다. 그는 자신의 업적이나 사람의 의리에 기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삶의 기초로 삼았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사람은 변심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은 외적인 성공보다 내면의 믿음을 지키며 배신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